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 이사 공급대책 후폭풍, 이제는 이런 곳이 더 오른다 라는 주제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어, 지난 이월 사일에 어, 대책이 하나 나왔죠. 이미 뭐 많은 분들께서 음, 아시, 아실 겁니다. 뭐 제목이 이거죠. 공공주도 삼공팔공 어, 플러스 대도시권 주택 공급 획기적 확대 방안이라는, 어, 재밌는 게 이 공공주도라고 하는 게, 아, 재밌습니다. 음, 공공에서 주도하는, 어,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이라고, 어, 하는 제목이에요. 근데 저는 이거 원문을 쭉 읽어보니까 음, 뭐 여러 가지 뭐 설명할 필요 없이 제가 봤을 때 제가 정의하는 이번에 공급 대책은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네, 이거 같습니다. 즉 공급 정책으로 아주 잘 포장된, 어, 실질적인 수요 억제 정책이다 라고, 어, 밖에는 좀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 실질적인 여기서 나오는 이 공급 정책은요, 음, 당장 공급이 된다라는 내용은 없습니다. 그리고 구역도 지정이 된 게 없고, 어, 땅에 대한 확보만, 어, 향후 오 년 이내에 하겠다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공급은 더 늦어지겠죠. 그래서 실질적인 공급에 대한 내용은 없고, 사실상, 어, 이 대책일 이후에 어떤 주택을 사게 되면, 어, 형, 다 현금 청산을 시켜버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수요 억제 정책으로밖에는, 어, 볼 수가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뭐 내용을 뭐 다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음, 뭐 핵심이 되는 몇 가지 내용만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책으로 이 정부에서는 이십오 년까지, 이십오 년까지 서울에 약 삼십이만 호고요. 그리고 기타 경기 인천에 이십구만 호, 그리고 지방 광역시에 약 이십이만 호 등 전국에 약 팔십삼만 호에 공급을 하는 게 아니고요. <clears throat> 내용을 잘 보시면 공급 부지만 확보하겠다라는 겁니다. 그죠? 공급 부지만 확보하면은, 어, 실질적으로는 어떤 이주도 해야 될 것이고 철거도 해야 될 것이고 공사를 해서 입주를 해야 될 거기 때문에, 어, 플러스 알파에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공공으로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 실효성에 따라 실질적으로 이 공급 부지 확보에도, 어, 잘 될지 안 될지도 아직 불투명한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십오 년까지 어, 사실상 공급은 될 수도 없고요. 사실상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될 거다. 아, 최소한 십 년 이상은 소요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어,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수도권에만, 아, 백이십칠만 호, 음, 삼 기 신도시, 뭐 오, 육, 지난 그 팔사 공급 대책이죠. 그걸 포함한 물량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래서 뭐 전세 대책 등 기 발표된 물량과 근본 대책 물량을 합산하면 현 정부에서 이백만 호 이상의 신규 공급 물량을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백이십칠만 호와 과거에 백이십칠만 호와 요번에 이 팔십삼만 호를 확보했다. 그래서 이백만 호를 확보했다라고 하는데 실질적인 공급은 언제 되냐라는 거죠. 그렇죠? 실질적인 공급은 아무리 빨라야 한 십 년 뒤쯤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는 거고요. 그 십 년 뒤에 실질적인 이 공급 물량도 어, 사실상 쉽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이 대책 내용을 잘 보면 그렇습니다. 네. 어, 그래서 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또 공공 직접 시행 정비 사업으로 달라지는 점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했던 사업 방식과 이번에 정부에서 추진하는 방식을 하게 되면 어떤 점들이 좋은지 이렇게 파란색으로, 어, 적어놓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업 절차적인 측면과 사업 내용적인 측면이 있는데요. 이 내용은 뭐 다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음, 중요한 내용만 몇 개 말씀을 드리면, 어, 기존에 봤을 때는 평균 한 십삼 년 소요가 됐던 게, 어, 공공에서 하게 되면 오 년 이내에 이주를 하겠답니다. 그죠? 오 년 이내에 입주가 아니고요. 이주입니다. 이주하고 나서 실질적으로 아파트를 짓는 데까지 한 삼 년 걸리죠. 그렇다는 얘기는 뭐 팔 년 이상, 심지어 오 년 이내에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더 오래 걸릴 수도 있다라고 이제 실질적으로 좀 보여집니다. 또 사업 내용적인 측면을 보면, 음, 재초환하고 기존의 재건축을 얘기하는 겁니다. 재건축 재초환하고, 음, 이 년 거주 의무가 붙는데요. 이거를 적용해주지 않겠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어, 또 이제 재건축 공공임대는, 어, 기존에 없었는데 여기에는 뭐 자기 공공에서 사업을 하게 되면 재건축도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공공임대를 의무화하겠다. 특히 이 요건 때문에 사실 어, 특히 이제 재건축의 강남권 같은 데는 아마 다 반대를 할 겁니다. 뭐 지금도 반대를 하고 있는데요. 이 공공임대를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어, 주요 입지, 그리고 특히 강남권 같은 데에서 이 재건축을 공공으로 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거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가장 말이 많은 게 이건데요. 어, 시장 관리 방안에 투기 수요 차단을 위해서 우선 공급권 부여 원칙을 확립을 했는데 그 내용이 되게 재밌습니다. 내용이 이런 거죠. 그래서 우선 공급권을 부여를 하는데 이 대책 발표 이후, 그러니까 이월 사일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월 사일 이후에 사업구역 내 기존 부동산에 대한 신규 매입 계약을 체결한 자는, 계약입니다. 계약. 계약을 체결한 자는 우선 공급권을 미부여하겠다. 즉, 어, 분양권을 주는 게 아니라 현금 청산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근데 재밌는 게 이 사업 구역 내라고 하는 게 현재까지 발표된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구역이 발표가 될지 모르는데, 어, 어떤 구역이 발표가 될지 모르는데 내가 어떤 특정 지역을 샀다 그래서 거기가 나중에, 나중에라도 혹시나 공공으로 사업이 진행이 된다 그래서 여기를 현금 청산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은, 어, 굉장히, 어, 법적으로도 맞지 않고요. 그래서 향후에 이 부분은, 어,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사실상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을 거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이거를 보고 사실상 대부분 다 현금 청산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그런 재개발 예정지 투자나, 어, 거주 목적이라도 매수를 안 하려고 하는 수요 억제 정책이라고 밖에는 볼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확인을 해 보시고요. 네. 그래서 관련 기사가 뭐 이미 여러 개 나오고 있는데요. 몇 개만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공급대책 하루 만에 벌써 위헌 논란이 나오고 있다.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이죠. 그래서 오늘부터 집 사면 다 현금 청산이다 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그래서 이월 사일 이후 집 산 사람은 다 현금 청산이랍니다. 개발 소식도 모르고 샀는데 예외가 없이, 어, 다 현금 청산이다. 아직 사업지 확정도 안 됐는데 사실상 이건 재산권 침해죠. 그리고 뭐 사실상 빌라 등 사지 말라라고 하는 매수를 막아서 집값을 잡으려고 하는 조치로 밖에는 볼 수 없다. 어, 제 생각과 거의 같은 그런 기사를 하나 캡처를 해봤고요. 어, 추가적으로 뭐 이런 내용도 있죠. 이사대책 일 주택자도 거주 이전 자유를 침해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청와대 청원이 이미 올라왔고요. 그래서 국민청원에 이사대책 반대 청원이 이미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계속 논란이 될 것 같고요. 예외 조항이나 이런 것들이 아마 나중에 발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러이러한 경우에는 현금 청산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예외 조항이 나올 거기 때문에 아마 늦게 나오겠죠. 이런 부분도 잘 확인을 해서 제가 나오면 공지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또 이런 기사가 있죠. 그래봤자 공공, 음, 재초환 면제에도 고개 젓는 재건축 단지들, 갈 길 먼 이사 부동산 대책. 특히 이 강남권이죠. 강남권 같은 경우에는 이 재건축 사업자들의 품질 우려, 어, 집값에 영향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메리트가 없고, 어, 권리 침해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공공재개발 구역에서도, 어, 이미 회의적인 그런 상황이다 라고 하는 기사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메일 상담자 내용을 토대로, 어, 지역을 한 곳 추천을 드릴 겁니다. 어, 사연 내용을 좀 읽어 드릴게요. 이제 안녕하세요. 일산에 거주하고 있는 오십 대 후반 가장입니다.
어, 현재 일산의 아파트 한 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주 만족도는 좋은데 앞으로 주변에 공급 물량이 우려가 돼서, 공급 물량이 우려가 돼서 이제 매도를 하고 이제 서울로 가고 싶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주택을 매도를 하면 뭐 전세자금 등을 일부 제외하고 육억 내외 가능하다라고 하셨고요. 어, 이제 곧 은퇴 예정이어서, 어, 거주 지역은 크게 상관이 없고 이제 신축에서 살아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으시다라고 좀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일단 정확하게 일산의 어느 주택을 보유하고 계신지 말씀을 하진 않으셨는데, 일단 일산의 아파트는 당분간 좀 더 오를 가능성이, 어, 좀 많이 있고요. 물론 주변에, 어, 삼 기 신도시 입주 물량을 앞두고 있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땐 약간의 조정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조정의 폭이 지금보다는 시세가 더 올라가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요. 그래서 사실상 이거를 계속 보유하는 게 맞는데, 음, 이걸 보유한 상태로는 추가 어떤 여유 자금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상급지죠. 사실상 서울은 일산보다는 상급지니까 서울로 가는 목적이라고 하시면 이거를 좀 매도를 하셔서 매도를 계획을 좀 잡으시고 이제 서울로 가시는 것은 좀 찬성을 좀 드리겠고요. 특히 이제 육억 내외라고 하면, 어, 사실상 신축 아파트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신축으로 갈 수 있는 아파트를 많이 찾기는 좀 어렵고요. 어, 제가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방법은 당분간 좀 전세도 고려하고 계시는 것 같으니까 입주가 그렇게 많이, 어, 오래 걸리지 않는, 어, 재개발 사업지를 한 곳 매수하셔서 거기를 향후에 좀 입주를 하셔서 이제 시세 차익까지도 좀 볼 수 있는 그런 지역에 대해서 좀 추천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일단 일산에 거주를 하고 계시니까요. 그래서 육억 내외의 자금을 좀 제가 고려해 봤을 때는요, 음, 많은 지역을 가실 수는 없으실 것 같고요. 여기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연신내하고 이제 불광 역세권 인근에 보면은요, 음, 몇 개의 어, 재개발 구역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확정지이기 때문에요. 음, 입주권이 나오는 데죠. 그래서 거래도 가능합니다. 어, 특히 이제 세 개의 구역이 있는데, 어, 불광 오 구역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사업 속도가 좀 느리기 때문에, 어, 여기는 좀 우선순위를 좀 배제를 하겠고요. 어, 사실상 좀 연세도 있으시니까 입주가 좀 빠른 구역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갈현 일하고 이 대조 일 구역 중에서 좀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두 지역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사실 이제 물량이, 물건이 많지가 않아요. 매수를 할 수 있는 물건이 많지 않기 때문에 두 지역을 좀 같이 보시면서 상대적으로 좀 좋은 물건, 될 수 있으면 좀 삼십사 평 이상 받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정 안 되면 이제 이십 평대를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 두 지역을 좀 같이, 어, 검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속도가 이제 불광 오 구역 같은 경우에는 좀 느린 편이고요. 이제 대조 일하고 이제 갈현 일 구역 같은 경우에 대조 일이 좀 더 빠르고 이제 그 다음 갈현 일 구역이니까요. 그리고 현재 자금을 좀 고려했을 때 어, 잘 하시면 이제 매수도 좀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를 좀 검토를 어, 하시면 이제 시세 차익까지도 나중에 어, 충분히 좀 보실 수 있는 지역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갈현 일 구역이고요. 음, 좀 아래쪽에 내려오시면 여기가 이제 대조 일 구역이죠. 그래서 여기를 좀 검토를 어, 해보시면 어, 향후에 좀 거주하시면서 어, 투자성까지도 볼 수 있는 좋은 지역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면 오늘 주제는요, 음, 이사 공급 대책 후폭풍, 이제는 이런 곳이 더 오른다 라는 주제로 좀 말씀을 드려봤고요. 어, 이번 이사 공급 대책으로 이십오 년까지 전국에 팔십삼만 호에 어, 공급을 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이제 공급 부지만 좀 확보하겠다라고 하는 공급 내용이었습니다. 즉 정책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월 사일 이후에 음, 공공사업지, 그 사업지 조합원 지위 양수 및 부동산을 취득하는 사람은요, 현금을 청산하겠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 공공사업지가 정해지지가 않았죠. 이 공공사업지가 단 한 곳도 정해진 구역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실상 실질적으로 어떤 현금 청산한다라고 하는 게 어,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쉽지만 않아 보이고요. 추후에 예외 조항이나 이런 것들이 어, 충분히 나올 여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준 때문에 일반 시민들이 봤을 때는요, 사실상 이런 재건축이나 재개발 예정지를 투자하는 수요는 어, 당분간 좀 줄을 수밖에 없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 줄어든 수요는 결국에는 풀린 돈의, 돈의 양은 어, 많으니까 결국에는 입지가 좋은 구축이나 예, 준신축 쪽으로 가겠죠. 그리고 어, 돈이 더 있으신 분들은 신축이나 뭐 입주권, 뭐 분양권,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기존 그 민간 정비사업지, 사업 속도가 빠른 그런 구역들로 좀 많이 갈 겁니다. 근데 뭐 잘 아시다시피 이런 지역들은 투자금이 매우 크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지금이라도 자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이런 지역들을 적극적으로 좀 검토하시는 게 유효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이 현금 청산이 쉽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 부분에 어떤 예외 조항은 충분히 생길 수도 있고요. 특히 현금 청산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공공이 붙은 사업지에 대해서만 현금 청산이 될 거기 때문에, 그리고 모든 사업지가 다 공공이 되는 게 아닙니다. 어, 공공이 또 쉽지만은 않을 걸로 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민간 사업지 같은 경우에 향후에 어, 재개발 예정지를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게 아직까지는 어, 많이 있고요. 특히 좀 지나면 좀 발표 예정이 있습니다. 정부에서 음, 재개발 규제도 좀 완화를 했어요. 특히 노후도 같은 경우도 십 퍼센트 정도 줄였기 때문에 어, 특히 이제 역세권이라던가 이런 준공업 지역을 중점적으로 소액으로 좀 볼 수 있는 지역들을 자금이 없으신 분들, 그리고 소액 투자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적극적으로 어, 보시는 게 이번에 좀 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쵸? 사실상 대부분의 사람들이 투자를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매물들도 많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오늘은 일산에 거주하고 계시는 일 주택자 분이 이제 매도를 하고 이제 거주와 투자로서 이 갈현 일, 대조 일 구역을 좀 추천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거주와 투자로서 아주 좋은 지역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은 제 카페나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어, 상세하게 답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